아니 님들아, 나 진짜 개어이 없는 거 당함. 아니, 제 채널이 사실 별거 없거든요. 그냥 수위곡 탑3, 탑5 그거 여러 개 올려서 <laughs> 구독자 좀 올랐다 그 정도인데, 아니, 그래서 내가 오랜만에 이거 영상, 왜냐면 우리 채널 키워준 그런 컨텐츠니까 야 예의상 한 번 더 올려야 하지 않을까 싶어서. 근데 그냥 올리면은 이제 너무 뻔한데 한 것도 많고 뭐 더 수익업이 더 있긴 하겠다만 이게 계속해서 내 자리잖아. 그래서 생각해낸 게 뭐야? 요즘 AI 시대. AI한테 물어보자. 여기서 개 어이없는 걸 당합니다. 얘한테 그냥 컨텐츠 그대로 말했어. 프세카 수위곡 탑5를 알려줘. 이렇게 말했거든? 근데 얘가 웹 찾아보는 중 막 이러더니 여기 유튜브가 뜨는 거야. 어, 유튜브가 뜨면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아, 유튜브가 뜨는 거야. 어, 그래서 설마 아니겠지 했는데, 아, 내 영상이 뜨더라고. 아니, 그 와중에 이건 뭐야? 이거, 아, 이거 그거잖아. 야, 이, 뭐야. 여기 지금 얘가 이 실없이 멋진 세계는 나를 위해 있어. 팝핀 캔디 피버, 마법소녀 초콜릿, 멜랑콜릭 이거 얘기하는데, 이거 수익어 아니고 뭐냐면요. 내가 2년 전에 업로드했던 콘텐츠가 있어. 이거 누르면 나오, 이거야! <laughs> 프세카에 수록되었으면 하는 곡 탑5인데 수위곡 물어봤더니 이걸 알려주면 어떡해! 아니, 왜 알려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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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개어이없네. 영상 길이는 약 23분 35초로 설명까지 상세하게 다룰 가능성이 큽니다. 아, 뭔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영상 5분에 그냥 대충 건덕지 있어 보이는 노래 가져와가지고 내 망상해가지고 만든 영상인데 뭔 개소리야 이게. 와, 진짜 어이가 없더라. 그래서 아, 여기서 그럼 이걸 컨텐츠화를 시켜보자. 이거 내 채널 <laughs> 영상인데, 아니, 내가 유튜버야. 그래서 너한테 수익곡 물어봐서 콘텐츠 뽑으려 했는데 너가 내 영상을 토대로 자료를 주면 어쩌자는 거야. 막 지식인 레딧 난리 났다. DC 인사이드 프로젝트 세카이 갤러리에서는 수위곡 있냐라는 질문에 <laughs> 게시글이 있었고, 제일 수위 높은 곡은 스텔라가 아닌가라는 반응도 있었는데 뭔 말도 안 되는 소리. 다른 노래 알려달라고. 그래, 로미오와 신데렐라. 어, 나름 제대로 알려주는 것 같은데?
응? 오, 뭐야? 이런 곡들은 기존 탑5랑 겹치지 않으면서도 영상에서 또 다른 수위곡 후보로 소개하기 좋을 거다. 오, 좋은데? 야, 잠깐만. <laughs> 어, 이렇게 말하면은 또 알려주긴 알려주네. 로미오와 신데렐라 이거는 영상에서 다룬 적 있는 노래죠. 야, 챗GPT가 나보다 정확한 것 같은데, 이거? 잠깐만. 영상을 한번 만들어보자. 여기서 영상화를 시켜보자. 로미오의 신데렐라의 가사와 분위기는 부모님 몰래 사랑에 빠진 소녀라는 금기적인 테마, 금지된 관계, 욕망, 몰래 만남 같은 요소가 가사에 노골적으로 드러나 있습니다. 이게 왜 수위곡이냐면 원래 보카로 곡 시절부터 수위곡 대표 주자로 불렸고 연애 묘사가 단순히 풋풋한 게 아니라 은밀하고 직접적이라서. 커뮤니티의 반응. 아니, 푸세카에 이걸 <laughs> 12세 이용가로 넣어도 되냐? 라는 농담이 나올 정도로 노골적으로 수위가 높은 노래라고 합니다. 다음 레아. 가사와 분위기가 퇴폐적인 연애를 주제로 하며 가사 곳곳에 육체적, 정신적 집착을 연상시키는 표현이 들어가 있습니다. 아, 이게 왜 수위곡이야? 은유적인 가사 때문에 오히려 상상력을 자극하는 타입으로 밝은 연애곡과는 정반대의 분위기입니다. 자, 커뮤니티의 반응. 아니, 푸세카에서 제일 어른스러운 노래 같다. 분위기만으로 15세 이상 느낌 난다. 자, 탑3 프레즐입니다. 자, 가사와 분위기는 자학적, 자기 파괴적인 사랑의 서사. 아니, 사랑 때문에 무너진다라는 테마이고 이게 왜 수위곡이냐면 직접적인 성적 묘사는 없지만 중독적인 관계와 퇴폐적 감정이 강렬해서 멘탈 수위곡으로 꼽힙니다. 커뮤니티의 반응은 노래 자체가 성숙하고 보컬 음색이 너무 요염하다. 가사 이해하고 나면 충격적이다. 자, 그 다음 히토린보 MV, 혼자놀이 엠비죠. 가사 분위기는 질투, 집착, 혼자만 갖고 싶다는 욕망을 다루고 아니, 사랑하지 않으면 죽여버리겠다라는 식의 집착적 사랑 고백이 핵심입니다. 이게 왜 수위곡이냐? 집착과 광기의 표현 때문에 단순한 연애곡 이상의 강한 집념을 느끼게 한답니다. 커뮤니티의 반응은 아, 이거 무서워서 더 수위 높아 보임. 중학생이 부르기엔 너무 위험한 느낌? 자, 마지막 대망의 1위 아이시테 아이시테 아이시테입니다. 가사 분위기가 제목부터 집착적인 사랑, 반복되는 사랑해로 섬뜩한 집착과 광기를 드러내고 있는데요. 아, 이게 왜 수위곡이냐? 원래 보카로에서도 청불 같은 집착성으로 유명했는데 프로세카 수록 이후에도 아, 이거 애들한테 괜찮나? 라는 반응이 많았습니다. 커뮤니티의 반응. 아니, 프세카 역사상 최강의 수위곡 후보다. 아니, 뮤비 연출까지 보면 더 소름 돋는다. 와, 말도 안 된다.